자, 여러분들 배틀로얄에서 또 내가 뭘 추천하고 싶으냐? BY1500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. 자, 드디어 BY1500을 꺼냈습니다. BY1500 지렸죠? 윈체스터 0405의 동생.
Nope. Nope.
비켜, 내 거야. <laughs> 네, 무려 얘는 한 방이야. 아, 쓰레기총. 자, 와, 전설도 진짜 마스터로 금방 강등될 것 같고, 마스터도 진짜 순식간에 프로로 떨어질 것 같아. 잡았나? 근데 오케이, 잡았다. 야, 이 거리 두 방이네. 오케이, 마무리. 야, 근처에 사람 많아. 근처에 사람이 많아. 연사가 되니까 일단 잡았고, 자, 마무리. 오! 살려주세요. 오케이. 야, 두 방이네. 오, 그 뭐냐, 멀티는 잠깐만. <laughs> 두 방이야, 두 방, 두 방. 와, 야, 두 방이면 또 이야기가 다르다. 일단 로커스, 로커스, 로커스 조심. 로커스는 조심해야 돼. 자, 스나죠. 스나는 초퍼야, 씨. 한 대? 아, 그 사이 치료했나봐. 자, 그러면 어? 터져, 터져. 오케이. 아, 요즘 솔직히 막 게임 같은 거 잘할 필요 없고 내가 즐기면 돼. 자, 지금 또 4명 남았거든요. 자, 마지막 한번 멋지게 마무리해보자. 여기서 아, 그때 저기 있다. 아, 근데 이거 될까? 뚝배기, 뚝배기. 이건 절대로 안 되겠지? 이게 아무리 얘가 세도, 샷건 고마워요. 이건 못 잡아. 이건 솔직히 못 잡아. 자, 이쪽 옥상으로 올라갔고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숨어있네? 비켜봐. 내가 잡을 거야. 오, 좌우 무빙하는 거 보소. 아씨, 너가 나 공격한다. 비켜. 아, 이거 안개 때문에. 기절. 오케이. 아, 잡았다. 두 명 잡았다. 저기 뒤에 있거든. 저 끝에 있거든요. 자, 때마침 쉴드도 돌아왔고. 자, 기절시켰어. <laughs> 기절시켰어, 한 방에. 근데 오케이, 마무리. 사람이었는데. 아, 심지어 20kill 했어. 스킨도 한번 이쁘. 오, 이거 깔끔하다. 반사 좋습니다. HS 몰라. 자, HS116. 오케이, 꺼냈다. 일로와. 야, 16발밖에 없어. 파밍이 안 됐나봐.
I've been hit.
야, 뭐야! 뭐야, 뭐야! 야, 여기서 한 방에 죽었어. 잘못 본 건가?
Engaging the enemy.
야, 미쳤다!
Enemy eliminated.
그 원버스네! 와, 데미지는 확실하다. 데미지는 확실해. 오늘 그러니까 내가 만지는 총들이 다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냐? 한탄창은 나온다.
Enemy down.
자, 원버스트예요. 원버스트야, 원버스트. 오, 요건 몰랐지. 자, 이거 사람이었죠? 고마워. 오, 아드레날린. 고마워. 요거 하나 빨아주자. 저기 있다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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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자, 지금 상자 파밍했죠, 이분?
I've been hit.
자, 이걸로 회복. 이게 진짜 꿀이야. 오케이! 사람 둘 다 잡았어. 둘 다 사람이었는데. 위너! 아, 괜찮아. 아, 커스텀이 진짜 잘 됐네요. 자, 16kill이나 했습니다. 와.